KDBS 리포트나이트 시즌2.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리포트나이트 3화로 돌아온 DJ 홍주영.
전준후입니다. 어느덧 3월도 다 지나가고 4월이 되었네요.
그러게요. 시간이 참 빠르네요. 언제 봄이 오려나 했는데 어느새 주위에 벚꽃이 예쁘게 만개했네요.
저희 KDBS가 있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는 벚꽃과 개나리가 활짝 피어서 예쁜데 세종시내도 마찬가지일 것 같네요.
네, 마침 며칠 전에 제가 세종 시내를 버스 타고 둘러보게 됐는데요. 가로변에 벚꽃들이 예쁘게 피어서 도시가 참 화사하고 거리에 생기가 넘치더라고요. 우리 세종시는 원래도 깔끔하고 멋진 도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꽃까지 더해지니까 한층 더 아름다워진 것 같습니다. 낮에는 꽃 구경할 만큼 날씨가 참 좋은데 밤에는 여전히 좀 추워서 벚꽃을 밤에 오래 보지 못해서 그게 아쉽더라고요.
이게 참 애매한 게 낮에는 땀이 날 정도로 덥고 밤에는 덜덜 떨릴 정도로 추우니까 저같이 낮밤 가리지 않고 돌아다녀야 하는 사람들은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그러게요. 겨울이 봄을 놓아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봄은 우리에게 일찍 찾아왔지만 아직 꽃샘 추위가 가시지 않았으니까요. 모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벚꽃도 핀 기념으로 평소와는 약간 다르게 주제를 만나보기 전에 주제와 관련된 노래 한 곡 듣고 가시죠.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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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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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네, 버스커버스커의 벚꽃 엔딩 듣고 왔습니다. 참 딱 지금 이맘때 정말 잘 어울리는 곡인 것 같은데요. 준우 DJ님, 조금 전에 오늘 노래와 주제가 관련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 설마 오늘의 주제가 꽃인가요? 아니면 봄?
에이, 그렇게 뻔하면 리포트나이트가 아니죠. 주영 DJ님 포함해서 기대하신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꽃이랑 봄은 이미 앞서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게 끝입니다.
아, 아니 그럼 이 노래와 오늘의 주제가 대체 어떤 부분이 관련 있는 건가요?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주영 DJ님, 이 노래가 언제 발매됐는지 아시나요? 무려 이 노래가 2012년도 3월에 발매된 노래라고 합니다.
이 노래가 발매된 지 벌써 그렇게 시간이 지났나요? 매년 봄마다 이 노래를 자주 들어가지고 발매된 지 11년이나 지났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데요. 청취자 여러분도 놀라셨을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대체 뭔가요?
방금 주영 DJ님이 11년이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사실 이 노래와 세종시가 동갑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녹음하고 있는 날을 기준으로 바로 어제 세종 10년의 변화를 담은 자료가 마침 딱 발표되어서 이번 시간에는 따끈따끈한 이슈로 지난 10년 동안 세종시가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와, 세상에. 이 노래와 주제가 그렇게 연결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세종시의 역사와 근 10년간의 변화를 알아보러 가볼까요? 네, 먼저 우리 세종시가 어떻게 출범하게 됐는지 그 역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세종시는 대한민국의 유일한 특별자치시로서 정부 부처 대부분이 입주해 있는 정부 세종청사를 보유한 행정도시죠. 세종특별자치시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2012년 7월 1일에 설치됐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청 공식 사이트에 따르면 도시의 명칭은 모두가 예상하셨겠지만 세종대왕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명칭이 정해진 건 생각보다 더 오랜 기간이 지난 2006년 12월인데요. 2006년 3월부터 12월까지 실시된 도시명칭 제정을 위한 국민 공모에서 무려 2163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세종이 뽑혔다고 하네요.
와, 정말 엄청난 경쟁률이었네요. 세종, 늘 느끼는 거지만 참 멋진 이름입니다. 대한민국 행정의 중심 세종, 세종을 일컫는 행정중심 복합도시란 중앙행정기관과 그 소속기관을 이전해 행정기능이 중심이 되는 복합도시로 새롭게 건설하는 도시로서 수도권의 지나친 인구와 기관 집중에 따른 부작용을 해소하기 위해 새롭게 조성하는 행정중심 복합도시로의 건설로 국가의 균형 발전과 국가 경쟁력 강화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줄여서 행복도시 세종이라고 부르죠. 참 중의적이면서도 매력적인 도시 브랜딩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세종시 올해로 출범 11주년을 맞는 젊은 도시인데요. 근 10년간의 변화를 부분별로 살펴볼까요? 먼저 인구를 안 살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출범 당시 약 10만 명이었던 세종시의 인구수는 10년이 지난 현재 인구가 약 28만 명이나 증가했으며 인구 성장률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기관과 재정입니다. 중앙행정기관은 근 10년간 32곳이, 국책연구기관은 16곳이 추가 이전해 행정도시로 자리매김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예산 규모도 1조 9천억 원을 넘어서며 중견도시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동시에 일자리, 주거, 교통, 의료, 교육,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생활 여건이 개선되면서 미래전략 수도 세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어서 산업 경제 부문에서 사업체 수는 2012년 약 6,600곳에서 3만 곳 이상으로, 교육 문화 부분에서 유치원에서 대학원까지 포함한 학교 수는 2013년 75곳에서 작년 기준 179곳으로 증가했습니다. 더불어 세종시민의 지식창고인 도서관도 2012년 한 곳에서 2022년 15곳으로 증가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의료 기반 시설도 큰 폭으로 확대됐습니다. 보건, 복지 부문에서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의료기관은 2012년 167곳에서 지속적으로 증가해 종합병원 2곳을 포함 작년까지 무려 580곳으로 늘어났고요. 의료 인력은 279명에서 2,033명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건강하면 도심 속 허파인 도시공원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공원이 대거 확대되면서 시민들의 산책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환경, 녹지 부문에서 녹지 공간인 생활권 도시공원은 2012년 22곳에서 2022년 102곳으로 증가했고요.
도심 속 미세먼지 농도가 점차 감소해 2016년 세제곱미터당 46.0 마이크로그램에서 2022년 34.0 마이크로그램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말 긍정적인 발전 과정에 따른 변화가 통계를 통해서 확실히 체감되네요. 마지막 브리핑은 지난 화에서 다루기도 했던 교통 부문입니다. 자동차 등록 현황은 10년 새 약 14만 6천 대가량 증가했으며 주차난 해소를 위해 늘어난 차량만큼 주차장을 증설, 2012년 40곳에서 무려 현재는 7,974곳으로 늘었습니다. 이에 더해 시민의 발이 되어주는 시내버스, 간선 급행버스 등 대중교통은 2012년 41대에서 2022년 350대로 늘어났고 공영자전거 어울링도 2013년 230대에서 2022년 3,000대 이상 증가했습니다.
와, 지금까지 부문별로 세종시 출범 10년간의 변화를 살펴봤는데요. 10년간의 긍정적인 변화가 정말 잘 느껴지네요. 세종시가 본고장이 아닌 저희도 이렇게 놀라운데 세종시가 오랜 터전이신 시민분들은 정말 변화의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오늘은 의미 있게 세종시에서 오래 생활해 오신 시민분을 특별히 인터뷰로 모셔봤습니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권에서 리포터 겸 캐스터로 활동하고 있는 남유리라고 합니다.
네, 남유리 캐스터님 정말 반갑습니다. 세종시에서 오래 거주해 오셨다고 들었는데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네, 저는 세종시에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대학교 4학년이 될 때까지 총 8년간 거주하고 있습니다.
와, 세종시가 올해로 출범 11년이니 정말 오래 세종시에서 살아오셨네요. 오래 생활하시면서 세종시의 변화를 가장 잘 체감하셨을 것 같은데 약 10년간 세종시가 가장 변화됐다고 느끼는 부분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난 몇 년간 세종에는 정말 큰 변화가 있는데요. 일단 처음에 세종시를 왔을 때는 정말 풀밖에 없었고 편의시설도 없고 정말 허허벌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편의시설이나 뭐 음식점들도 많이 생기고 또 최근에 축제까지 열리고 있어서 그 점이 가장 크게 변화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또 작년에 정읍 산업박람회랑 전국 노래자랑까지도 열렸고요. 이제는 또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어느 정도 세종시가 도시의 구색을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공감되는 답변인데요. 그렇다면 세종시가 현재 변화 중이구나 하고 체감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요즘 따릉이 같이 자전거가 굉장히 전기 자전거도 잘 나오고 또 가까운 거리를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교통수단이 나와서 자전거 도로도 세종시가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등교할 시간만 봐도 공무원분들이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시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 저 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세종시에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부분이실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세종시에 바라는 점은 교통이 조금 아쉬워요. 퇴근 시간만 되면 나성동 앞길은 꽉 밀리고요. 또 조치원에서는 밤이 되면 몇몇 도로는 굉장히 어두워서 그 부분이 가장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자랑스러운 세종시민 남유리 캐스터님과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네, 인터뷰로 출연해주신 남유리 캐스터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말씀해주신 부분 중에 조치원과 같은 세종 북부의 발전을 더 소망하시는 부분이 또 저희가 조치원에서 생활하고 있어서 그런가 참 공감이 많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올해 세종시에서 거주해오신 시민분과의 인터뷰라 더 의미가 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10년 동안 놀라운 발전을 거듭해온 행복도시 세종시, 앞으로의 10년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때는 세종 북부도 얼마나 변화했을지 벌써 궁금해지네요.
그렇습니다. 세종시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응원하면서 오늘 인터뷰 함께해 주신 남유리 캐스터님의 신청곡 아이유의 8 듣고 저희는 다음 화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KDBS 리포트나이트 화요일 저녁 6시 15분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스피커와 KDBS 유튜브 채널, 그리고 수요일 밤 9시 20분 세종FM 98.9MHz에서 함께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순간에 유익한 가치를 더하는 고대의 가치, 세종과 같이 KDBS 리포트나이트 시즌2 The Issues였습니다.
So are you happy now? Finally happy now, yeah. 뭐 그대로야 난 다 잃어버린 것 같아. 모든 게 맘대로 다가 인사도 없이 떠나. 이대로는 무엇도 사랑하고 싶지 않아. 다 잊을 대로 해져버린 기억 속을 여행해. 우리는 오렌지 태양 아래 그림자 없이 함께 춤을 춰. 정해진 이별 따위는 없어. 아름다웠던 그 기억에서 만나. Forever young. Forever we young. 이런 악몽이라면 영영 깨지 않을게.
섬, 그래 여긴 섬. 서로가 만든 작은 섬. Yeah. Forever young. <laughs> 영원이란 말은 뭐랬어. 작별은 마치 작은 꽃과 같이 그리움과 같이 마주하는 아침. 서로가 이 언덕을 지나 꼭 이 섬에서 다시 만나.
나를 미워하던 누구의 말대로고자 한 뼘짜리 추억을 잊는 게 참 쉽지 않아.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날 붙드는 그곳에 우리는 오렌지 태양 아래 그림자 없이 함께 춤을 춰. 정해진 안녕 따위는 없어. 아름다웠던 그 기억에서 만나. 우리는 서로를 베고 누워 슬프지 않은 이야기를 나눠. 우울한 결말 따위는 없어. 난 영원히 너 이 기억에서 만나. Forever young. Forever we young. 이런 악몽이라면 영영 깨지 않을게.
지금까지 제작, 기술, 진행의 홍주영, 그리고 전준후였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름답고 행복한 봄 되시길 바랍니다.